<clears throat> 아, 저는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방영하는 안녕하세요라는 프로그램을 재미있게 보곤 합니다. 다섯 명의 엠씨와 연예인들이 게스트로 출연해서 사람들의 고민을 듣고 그에 대한 청중의 반응을 알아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일반인 출연자가 방송에 나와 가족이나 친구, 직장 동료 등 주변 사람들 가운데 특이한 습관이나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대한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그 사연의 주인공이 모습을 드러내고 이야기를 들어본 후 그 사연이 고민인지 아닌지 방청객들의 의견을 투표로 묻, 묻습니다. 프로그램의 성격이 이렇다 보니 사연의 주인공들은 성격이 상당히 특이한 경우가 많습니다. 커피를 매일 수십 잔 마시는 사람이라든가 결혼 후에 집에 거, 거의 들어가지 않고 외박을 하는 아내, 가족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사람, 잠을 너무 많이 자서 아내의 출산도 가지 못한 사람 등 정말 그 종류도 이유도 많습니다. 그 사연들을 들어보면 일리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정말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보다 보니 사연을 보낸 그 대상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서로 약속이나 한 듯, 한 듯이 내가 뭘 어쨌기에 난 지극히 정상인데 이게 왜 고민이죠? 라는 태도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자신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고 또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정상인데 왜 여기에 나오는, 나오게 되었는지 이야기가 안, 안 된다면서 말, 말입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이 엠씨나 게스트, 게스트나 게스트, 방청객들이 모두 다 그런 사람, 그 사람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할지도 모르, 모르는 것입니다. 말해도 자, 자기 자신은 아무 이상이 없으면서 문제될 것이 전혀 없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텔레비전, 텔레비전을 보는 내가 답답할 정도입니다. 굳이, 굳이 방송, 방송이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을 도, 돌아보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안타깝게도 나와 누, 누군가도 포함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운전할 때를 생각해보면 사거리에서 녹색불로 바뀌면서 막 출발하려는데 신호를 어기고 승용차 한 대가 쏜살같이 지나가 버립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저런 인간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못, 못 되는 거야. 도대체 사람들이 개념이 없어라며 한마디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야이 삐리리 삐리리 야, 야 운전 똑바로 해 라면서 창문을 내리고 소리를 지르거나 욕을 하기도 하, 합니다. 그렇다면 반대의 경우는 안, 안 그래도 약속 시간에 늦었는데 신호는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사거리에서 신호등이, 신호등이 노란불로 바, 빠, 빨, 노란불에서 빨간불로 바뀌려는 순간 속도를 내어 빠르게 지나갑니다. 아직 빨간불로 바뀐 것은 아, 아니니까 그다지 찌를 것도 없, 없습니다. 이때 자, 다른 차선에서 녹색불을 보고 출발한 차들이 클락슨을 울려대면 그 사람에게 성질을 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중얼거리듯이 한마디 합니다. 노란불에 빨리 지나간 것 가지고 왜들 그렇게 난리냐. 급한 일이 있으면 그럴 수도 있지. 사람들이 이해심이 없어라고 투덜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흔히 하는 말 중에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남이 신호를 어기면 시민 의식도 없는 몰지각한 인간으로 여기지만 자신이 신호를 어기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며 합리, 합리화를 시킵니다. 차라리 다른 사람들이 신호를 어길 때 투덜대지는 않았으면 좋을 텐데 말입니다. 이 가만히 생각해보니 정도의 차이가 있고 종류만 다를 뿐 우리에게 그런 점들이 한두 가지씩은 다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한마디로 표현해줄 뿐 보여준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이, 이 예, 예화도 재미있는데 들보는 건물에 지을 때 천정과 바닥에 대는 지지대를 말합니다. 이 안 버려야 안, 안 버려야 안 볼 수 없는 크기를 자랑합니다. 반면에 티는 돋보기나 현미경을 가져다 놓고 가야만 보일까 말까 할 정도로 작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있는 들보는 안 보이고 남의 있는 눈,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빼라고 합니다. 그게 인간이라는 거죠. 이 생각해보면 눈에 들보가 들어앉아 있는데 티는 그냥 앞이 잘 보일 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자신의 눈 속에 들어, 들어있는 들보를 먼저 빼라고 가르치, 가르칩니다. 내 눈 속에 들보를 먼저 빼, 빼고 나면 그때서야 발, 밝히 볼 수 있다고 다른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티는 아주 작은 것이지만 당사자 자신은 물론 당사자들과 사람들과 자신의 상대방의 사, 상대의 사람들과 공동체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바로 잡으려고 말을 꺼내거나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먼저 내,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빼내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리고 내 눈에 티조차 남지 않도록 더욱 말과 행동에 유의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내 눈에 들보가 남아있는 한 다른 사람의 티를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내가 티를 다른 사람의 티를 볼 수 있는 한 다른 사람의 내 눈에 티를 있는 들보를 볼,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자기 자신도 제대로 바로잡지 못하면서 다른 이들을 바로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들에게 비난의 화살과 정죄의 돌을 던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데리고 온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 관습에 따르면 음행한 여, 여자를 정죄하려면 그 여자의 남편이 제사, 남편이 아, 아내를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남편은 간음죄를 범한, 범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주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고발을 조건을 얻고자 음행을 한 여, 여자를 데리고 온 그들에게 멋지게 한방 날리신 것이죠. 그랬더니 묻지 마지 않았던 그들이 한 명씩 가버리고 결국 예수님과 그 여, 여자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죄 지은 사람은 모두 물러갔으니 결국 죄 없고 흠 없음인 주님만이 남으셨던 거죠. 주님의 거룩하심을 스스로 주님에게 보이신 것입니다. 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와서 아내를 전에 다니는 회사에 복직시킨 사람이 있, 있, 있습니다. 그러자 전에 같이 일했던 친한 동료가 반가운 마음에 퇴근 후에 그 사람의 집으로 놀러 왔, 왔었습니다. 왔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었으나 아내와 그 동료가 같이 퇴근하는 바람에 그 식사 준비할 여름 식사 준비할 시간이 안 돼서 배달을 시켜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음식을 먹다 보니 그 사람이 주문한 음식에서 비닐 조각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음식을 만들다가 실수로 들어간 것 같았습니다. 그 사람의 아내와 그 동료는 그냥 넘어가자고 했으나 그 사람은 어떻게 이런 걸 보고 그냥 넘어가느냐고 대꾸하고는 바로 그 식당으로 전화, 전화를 걸어서 항의를 했, 했, 했습니다. 그랬더니 죄송하다며 다시 배달, 배달을 해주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식사를 거의 마친 후였고 아내의 동료도 있고 해서 됐다고 됐다고 말하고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아, 아, 나중에 아내가 그, 그냥 참지 그랬냐고 나에게 그 사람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동료의 남편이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거죠. 때문에 그래 이런 일들의 일, 일들에 대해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했던 것입니다. 그 동, 그 사람은 동, 그 동료의 남편이 운영하는 식당에 그런 일들이, 일들을 빌미 삼아 공, 공짜 음식을 먹으려는 악덕 소비자들이 간혹 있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그 사람이 목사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그 동료는 나중에 아내에게 어떻게 목사님이 그럴 수가 있다, 있다며 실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 아내는 남편이 한 행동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 식당의 상황도 이해할 수는 있지만 분명히 비늘 자국이 발견된 것은 위생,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지 않았다는 증거이기 때문이기도 하, 하죠. 하지만 그 사람이 여기에서 간과한 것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아내와 그 동료였습니다. 남편이 식당을 하고 있고 아내와 동료가 식당에 전화를 거는 것 자체를 반대하는 걸 알았으면서 그, 그 사람은 내 의, 자, 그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했던 거죠. 마치 정의의 사도가 되어서 부조리 부조리 가득, 가득한 이 사회를 바로 만들 거야 말겠다는 듯한 행동을 하, 한 것입니다. 이 덕을 세운다는 차원은 간과한 채 말입니다. 이 주님이 아닌 이상 우리는 모두 돌을 내려놔야 합니다. 나의 시각으로 보기에는 마음에 들지 않고 의롭지 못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향해 도, 도, 던지려 했던 그 돌이라든가 그 사람의 편협한 기준에 따라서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죄인이 되어 뭐, 뭐 그들에게 이를 악물고 집에 던지려는 손에 꼭 꽉 쥐고 있던 그 돌을 이제는 가만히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 나만 아, 의롭다는, 나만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 그렇다고 해, 해서 불의의 부조리를 무조건 참아 넘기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분명 신앙과 정의를 위해 나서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 사람의 의를 드러내려는 것이라면 또 모두에게 덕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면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사람이 정말 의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있고 겸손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스스로 교, 교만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 사람이고 자신이 겸손하고 말하는 사람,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자기 스스로 잘하고 있다는 생각을 사람들은 큰 착각에 빠, 빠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남의 눈에, 눈에 찾아내고 눈에 불을 켜지 말고 누가 봐도 한눈에 알 수 있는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내야 할 것입니다.
다른 사업을 하시는 어디
이 지, 지인 가운데는 다양한 사업을 하시는 분이, 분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분 사무실 책상에 보면 한, 한쪽편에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수십 개의 명함이 꽂혀 있습니다. 그동안 세운 회사만 해도 스무 개에 가깝습니다. 다른 사람과 동업을 하거나 심지어 명예관 빌려주는 본부장, 지점장, 팀장, 사장 등 그 직책도 다양해서 국내에 있는 모든 직함을 총망라한 것 같습니다. 그분은 사업을 벌이는 것을 어렵지 않게 여깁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창업이나 사업을 돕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신의 본업 가운데 하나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명함이 하도 많아, 많아서 어느 게 진짜인지 혼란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거기에 그 현장에 뭐 보안
<coughs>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내 명함은 그 사람, 명함이 그 사람이 누, 누구인지 마, 말해주는 가장 좋은 수, 수단입니다.
새만금
그래서 마, 사람들은 자신의 직업에 당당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명함을 자신과 동일시합니다. 특히 대기업이, 대기업이나 방송국, 전문직 등 좋은 직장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근데 지금
자신에 대해 구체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그 명함 한 장이면 자신의 능력, 재력, 명예 등 모든 것이 설명됩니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서 한 장, 명함 한 장이면 알아서 자랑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명함이 사라지면 사람들은 자신을 잃어버리냐 힘이 빠지게 되어 버리기도 합니다.
새만금하고 한참 떨어졌네.
아, 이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